목표물이 포착되었습니다. 제한 시간 내에 완전 파괴하십시오.
연막. 또, 호핑 하나, 호핑 하나 더.
패스 없어요.
호핑 나온다, 호핑 나온다, 호핑. 아, 호핑.
민성님 하이요. 설대.
아, 작빙.
작개피. 짝설 중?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짝빙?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작빙. 아, 작빙 친다는데. 어우, 진짜.
까였어요?
아우, 정말. 못 쳤어, 못 쳤어. 아우. 아, 좀 비켜주지. 아우, 핑.
적배 조심.
적배 있다, 적배, 적배, 적배.
핑 까드려요?
아니, 빠져, 빠졌어, 빠졌어, 빠졌어.
핑 두 개, 핑 두 개, 핑 두 개. 기다. 핑 두 개, 핑 두 개. 고폭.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계단까지만 먹어요.
저 있다, 적배 둘, 적배 둘, 적배 둘.
아, 코신 개피.
작빙 못 치겠어. 길을 안 비켜줘가지고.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턴이 느려, 어, 턴이 느려가지고.
이백 까주세요.
아, 또. <laughs> 미치겠네.
아니, 누군데요, 누구?
아, 전부 다, 전부, 전부 다. 일단, 일단 던지긴 던졌어, 저는.
저 안 갔는데?
나 자기야, 자, 자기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어.
중저배 핑? 다 작적배인가 보다.
아, 적배다, 적배.
나이스. 중적배? 본조몽 취향? 짝에 있는데? 아닌가?
발, 발, 발.
작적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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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개피. 몽취향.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아유, 정말. 아니, 나갈 것도 하면서 왜 이렇게.
어, 패핑을 깠네, 누가.
큰 나온다. 큰 뚫, 큰 뚫, 큰 뚫.
화이팅.
큰살 좀.
언덕스나, 언덕스나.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샷. 그죠?
응.
걸리는 게 없으니까.
응.
코신 패스.
언덕빙 하나, 언덕빙 하나, 언덕빙 하나.
어, 삥 깠는데.
네, 괜찮아.
코신 개피, 코신 개피. 딱설대.
설대, 설대, 설대.
와씨, 머리 개들리네. 적배 이 층 스나. 자기 하나 있는데? 이 개피인데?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이 반일했는데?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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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편은 저 뒤에서 왜 안 쏘고 있어?
어딘지 몰랐나봐요.
아니, 아니, 아니. 그, 그, 적 앞에 있다. 적 뒤에 있었다니까.
아,
보고 있어서 보고.
아, 중접배돌.
아,
내 삥 먹었다.
아이씨, 총 미쳤나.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작빙 까주세요. 네, 좋형.
아유, 또. 아유. 작빙 하나 던졌어, 던지기는.
아, 인천에서요? 아우, 네. 어우, 쌉 가능이죠, 형. 형 혹시 그 뭐지? 내일 디스 형도 인천 오시기로 했는데 한번 여쭤봐 주실 수 있나요, 형? 낮에 만나기로 하긴 해가지고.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칼라 칼라 오물 조심.
아이고.
삐박. <laughs> 예? <laughs> 아, 그럼 혹시 몇 시까지 갈까요, 형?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나이스. 큰? 레드 형 오셨어요?
아.
아, 네, 알겠습니다. 클라스나. 자가난데?
네, 알겠습니다, 형.
클라 쓰나, 클라.
뭔이 돼요?
네, 모니대, 모니대. 지금 빠졌어, 적배는.
하나는 어디지?
클라는 다 모니대. 안 봐도 돼.
그때. 씨, 안 보여.
경고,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뭐야? 왜 올라온 거지?
폭탄이 미션 해체되었습니다. 완료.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